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클릭 한 번으로 내 사진을 명화로 바꿔주는 품격 높은 사진 어플 프리즈마를 공부하겠습니다. 네, 플레이스토어에서 프리즈마를 검색하여 설치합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설치한 다음 열기를 합니다. 예. 자, 제가 프리즈마로 만든 사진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네. 자, 요런 것들이 프리즈마로 만들었습니다. 사진이 꼭 그림 같지 않나요? 네. 그것도 아주 품격이 높은 고품격의 사진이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자, 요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프리즈마에 들어오면 상단에 에디터, 피드, 세팅 이렇게 Settings 이렇게 있거든요. 네, 여기 오픈 포토 보이지요? 오픈 포토를 클릭하십니다. 네, 그러면 갤러리가 뜨고요. 네, 갤러리가 뜨는데 자, 사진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렇게 나오면은 지금 이제 유료라는 거거든요. 한 달에 이천이백 원을 내고 쓰는 유료인데, 네, 이때는 X로 닫습니다. 네, 에스디하고 에이치디가 있는데 지금 현재 에스디고요. 에스디는 사이즈가 작은 것입니다. 에이치디로 하면은 또 돈을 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스디를 선택하고 무료로 사용해 본 다음에 좋으면은 나중에 이제 유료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요 사진을 이제, 어, 음, 네. 자, 가지고 왔고요. 네, 옆에 이렇게 이제 고를 수 있는 게 있어요. 네. 자, 몬드리안이라는 것을 골랐어요. 지금 요 역삼각, 삼각형은 이제 처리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처리가 됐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네, 왼쪽으로 드래그 하면은 퍼센트가 낮아지는 건 원본에 가까워지는 거고요. 오른쪽으로 드래그 하면은, 네, 그 이제 완전히 몬드리안이 적용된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조정인데요. 어, 요거는 내려받기, 여기는 조정, 여기는 공유입니다. 조정을 클릭해서, 네, exposure 노출을 조절할 수 있고요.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 컨트라스트 대비, 명암 대비, 색조 대비, 어, 색상 대비가 있는데, 네, 제가 올렸더니 네, 대비가 더 뚜렷해지는 게 보이죠. 네, 그 다음에 어, 요건 활기고요. 요건 채도입니다. 뭐 여기 sharpen도 있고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예, 리셋을 누르면 다시 초기화 상태가 되고요. 그래서 이런 걸 조절할 수가 있고 간단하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아, 컨트라스트만 조금 높여서 체크를 했습니다. 네, 체크가 확인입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때 요 저장을 누르면 갤러리에 저장이 됩니다. 예, 그리고 이때는 네, Later 나중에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또 하나 해보겠습니다. 네, 뒤로 가기로 해서 네, 또 다른 사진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예, 이런 사진을 가지고 왔고요. 잘 보이도록 옆으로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무엇을 적용할까? 네. 자, 여기서 눌러보면 되는데요. 어, 예. 네, 클라우드를 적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그림 같지 않나요? 예. 자, 이것도 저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사진을 불러오겠습니다. 네, 또 사진을 하나 불러왔고요. 자, 이 오른쪽에 있는 여러 가지 이제 효과 중에서 Wild를 클릭해 봤습니다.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자, 이것도 저장하겠습니다. 또 다른 사진을 불러왔습니다. 자, 이거는 Coloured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어, 정말 멋진 색으로 또 바뀌었네요. 네, 이것도 저장하겠습니다. 네, 빛이 들어오는 곳에 단풍잎 두 장이 있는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엔 진저브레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예, 이거 역시 멋진 명화로 바뀌었네요. 네. 네, 큰 기둥에 나무를 가지고 왔습니다. 나무에는 뭐 여러 가지 이끼도 피고 어, 여러 가지가 보이네요. 자, 요거는 Disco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피라미드가 채워지면서 작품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정말 멋진 작품이 되었네요. 자, 이렇게 다양하게 예술작품 효과를 지정해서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